요한복음 10장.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삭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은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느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삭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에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을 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는 양의 문이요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우리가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를 수 있는 마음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진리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이 되기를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교회 다닌다 하면서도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지 못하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자녀로서의 구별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빛이 되게 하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빛을 비추는 아버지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생명을 살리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는 여정 속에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아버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이 대한민국이 가야 할 방향을 주님께서 바로 잡아 주셔서 무엇을 해야 될지 하지 말아야 할지 잘 분별하며 지혜롭게 이 대한민국을 이끌 수 있는 지도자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지도자들이 선한 지도자가 되어서 사건 아버지 지도자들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선한 지도자는 우리 백성들을 선한 길로 이끌어 줄 줄 믿습니다. 주여, 양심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돈의 노예가 되어서 하나님 양심을 팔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우리 백성들을 구워 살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이 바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진리의 말씀만 선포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소리에 아버지 하나님 둔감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진리의 말씀에 민감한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이 증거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영의 양식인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워지기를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풍성한 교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성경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찬양에 넘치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디서 찬양을 듣겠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교회 성전에서 찬양 소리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 멈추지 않도록 아버지 기도의 집이 되게 교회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늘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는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더럽고 악한 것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행복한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하나님 아버지 웃음이 가득한 기쁨이 넘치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함께 하시고 주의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시켜 주셔서 오직 진리의 말씀만 증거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사오니 아버지의 능력을 주셔서 아버지의 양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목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삯꾼 목자가 되어서 영혼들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겨진 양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랑으로 인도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지혜로운 종들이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악한 마귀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소서. 행한 대로 다 갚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성령 육간에 가는 성령 충만 능력 충만 말씀 기도 충만 믿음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따르면 남의 주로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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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는 레스 바브레스 아레 성령이 브레스 바브레스 바브레스 아버지를 레스 아르게스 누레레스 아르게스 바브레스 아노예스 아르게스 바브레스 요레레스 조르브레스 아르브레스 아무나게스 마발레스 암나게스 발레스 아무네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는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강권적인 역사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 지혜롭고 총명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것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장육부를 튼튼하게 강한 체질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몸과 마음과 영혼을 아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이름을 높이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자녀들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께서 그리로 이리스면 몰래서 없나게서 마음말로 이리스 올레서 내게로 이리스 마르리스 어리게서 버리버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스도의 자랑스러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어머니 성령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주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모르는 많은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그들의 영혼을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마음과 영혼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김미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김근동 아버지 이명희 아버지 이재혁 하나님 성호 민지 원영이 재영이 아버지 하나님 도연이 용현이 하나님 그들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할 수 있는 아버지 홍예림 김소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모든 사업과 모든 일 가운데 주님께서 개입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일들이 은혜롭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살아 역사하심을 아버지 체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박금순이 강건하게 하시고 아버지 건강 지켜주셔서 죽날까지 하나님 예수님 잘 믿고 천국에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의 기수가 되어서 아버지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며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길로 인도되게 하시고 믿음의 가정으로서 가정을 잘 이끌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의 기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 길을 밝혀주시고 되게 하시고 하는 일들을 형통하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좋은 것들을 채워주셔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었음을 아버지 고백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을 얻게 하게 하시고 아버지 양들이 풍성하게 얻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하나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고자 하는 일들이 아버지 은혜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고 이 대한민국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하시는 일들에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예수님을 위해서 통찰력과 분별력과 아버지 지구력과 판단력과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덮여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히 그렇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 아버지 하나님 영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주여, 하나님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이 주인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주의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의 역사하시고 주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